안녕하세요. 시니어 디지털 생활 시리즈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진동모드와 무음모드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리는 안 나는데 진동은 울리기도 하고 안 울리기도 해서 혼란스러우셨죠? 오늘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진동모드는 벨소리 대신 폰이 부르르하고 떨리는 상태입니다. 전화나 메시지가 오면 소리는 나지 않지만 손에 쥐고 있으면 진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벨소리는 꺼두고 진동으로만 알림을 받을 때 사용합니다. 화면 상단에 진동 아이콘이 보이면 스마트폰이 진동 모드입니다. 무음 모드는 소리도 없고 진동도 없는 상태입니다. 전화가 와도 아무 소리도 진동도 울리지 않습니다. 진동보다 더 조용한 상태예요. 상단에 무음 아이콘이 보이면 스마트폰이 무음 모드입니다. 무음 모드는 잠잘 때, 극장이나 병원 등 완전한 정숙이 필요한 상황에서 사용합니다. 진동 모드는 소리는 안 나고 진동은 울리는 상태입니다. 무음 모드는 소리도 안 나고 진동도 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화나 알림이 와도 아무 반응이 없을 수 있어요. 소리가 안 들려서 고장난 줄 아는 경우도 많지만 대부분은 진동 모드나 무음 모드 때문입니다. 먼저 삼성 스마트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면 빠른 설정 아이콘들이 나옵니다. 나팔 모양 아이콘을 찾아 눌러보세요. 한번 누를 때마다 소리에서 진동, 그리고 다시 무음으로 바뀝니다. 또는 설정 앱에 들어가 소리 및 진동 메뉴를 누르면 자세한 소리 모드 설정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아이폰입니다. 아이폰은 왼쪽 옆면에 작은 스위치가 있어요. 이걸 아래로 내리면 무음 모드가 되고 위로 올리면 소리 모드로 바뀝니다. 아이폰은 이 스위치로만 소리 모드를 바꿔요. 삼성처럼 화면을 내리는 방식은 아닙니다.
그리고 설정 메뉴에서 무음일 때 진동이 울릴지 여부도 따로 설정할 수 있어요. 정리하면 진동 모드는 진동만 울리고 무음 모드는 아무것도 울리지 않는 상태입니다. 삼성폰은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메뉴로, 아이폰은 옆 스위치로 소리 모드를 바꿉니다. 정리해 볼게요. 진동 모드는 소리는 없지만 진동으로 알림이 옵니다. 무음 모드는 소리도 진동도 없습니다. 무음 상태인 줄 모르고 지나칠 수 있으니 상단 아이콘을 꼭 확인해 주세요. 오늘도 중요한 걸 배우셨습니다. 작지만 자주 쓰이는 기능들이죠. 다음 시간에는 문자 메시지 보내는 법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시니어 디지털 생활. 다음 강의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